안녕하세요. 일상생활과 연결된 전자기학이라는 주제로 마이크로러닝 영상 공모전에 참여하게 된 한은성 이준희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드릴 주제는 전자레인지와 초콜릿으로 빛의 속도를 알 수 있다 입니다. 빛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빠릅니다. 그런데 이 빛의 속도를 초콜릿과 전자레인지로만 근사하게 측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실험에 앞서 전자레인지와 전자레인지에서 사용하는 전자기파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빛이라는 것은 전자기파의 일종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보는 빛은 전자기파의 스펙트럼 중 가시광선 영역에 있는 전자기파입니다. 그 스펙트럼의 가시광선 부분은 바로 이 무지개로 표시된 이 부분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스펙트럼이 존재하는데 저희가 알아볼 것은 라디오파보다는 에너지가 크고 적외선보다는 에너지가 작은 이 마이크로파 영역에 대해서 설명할 겁니다. 이 사진의 인물은 퍼시 스펜서라는 사람으로 미국 방위산업체에서 이 마이크로파를 이용해 이 레이더를 착안하던 중 마이크로파 때문에 자신의 주머니가 있던 초콜릿이 완전히 녹아버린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퍼시는 자신의 생각을 검증하기 위해 초콜릿뿐만 아니라 옥수수, 계란 등을 마이크로파에 노출시켰고 그 결과 초콜릿은 녹고 옥수수는 팝콘이 되었으며 계란은 투명한 흰자 부분이 불투명한 하얀 부분으로 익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마이크로파는 수분을 가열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네 번째 그림에 있는 마그네트론은 전자기파를 생성 레이더인데 이렇게 전자기파를 생성하여 컵에 담긴 물을 쏘면은 이게 물이 가열하여서 증기를 내뿜고 데워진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이를 착안하여 만들어진 게 맨 마지막 그림에 있는 최초의 전자레인지입니다. 다음은 파장에 대한 설명, 일상생활의 통신수단으로 적용되는 사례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파장이란 이 그림과 같이 파동에서 주어지는 시각과 같은 모양의 반복되는 길이입니다. 여기서는 이 부분이 이렇게 파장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이러한 파장이 1초 동안 한 번 진동할 경우 저희는 1Hz, 두 번 진동할 경우 2Hz 그렇게 표현됩니다. 그리고 이 영역대의 전자기파는 주파수가 매우 낮기 때문에 다른 전자기파보다 간편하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주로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핸드폰, 위성방송, 군용통신 레이더, 전파 망원경 등 통신수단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자기파가 물을 가열한다는 사실을 알고 오셨을 텐데요. 그로 인해 전자레인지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물 분자의 구조를 살펴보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극성 분자 형태이며 이 성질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극성 때문에 마이크로파의 영향으로 이렇게 물 분자가 빠르게 진동하게 되어 발생시키는 것이 전자레인지의 가열 원리입니다. 자세하게 설명하면 물 분자의 회전 운동으로 인한 수소 결합이 깨졌다가 재결합하면서 마이크로파로부터 흡수했던 열 에너지를 발산하는 과정이 전자레인지의 가열 원리입니다. 실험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마이크로파의 파동에 의해 진동이 강한 부분, 이 동그라미 친 강한 부분이 나타나게 되며 이 부분을 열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초콜릿을 전자레인지에 회전하게 10에서 2초 동안 두면은, 초콜릿을 전자레인지에 회전하지 않게 두면 초콜릿이 있다면 여기만큼 이렇게 열점이 생기면서 이 부분이 이렇게 녹게 됩니다. 그리고 그 녹은 부분을 2분의 1 파장이라고 하며 그 두 배가 저희가 구하는 오른쪽에 있는 C인 빛의 속도는 F 주파수 람다 파장으로 그 파장의 부분입니다. 따라서 주파수는 저희가 실험한 전자레인지 뒤인 이 발진 주파수에 나와 있으며 저희는 2450MHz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저희가 실험한 영상은 잘 보고 오셨나요? 저희가 실험한 전자레인지의 주파수 2450MHz, 파장은 6cm, 2분의 1의 파장이 6cm이므로 파장은 12cm로 해서 계산해주면 2억 9,400만 m/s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실제 빛의 속도는 2억 9,979만 2,458 m/s인 것을 저희가 알 수 있는데, 저희가 실험값과 실제 빛의 속도의 오차율을 구해보면 약 1.94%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초콜릿으로 빛의 속도까지 구해보았는데, 이번에는 전자레인지가 작동할 때 전자파가 인체에 해롭다는 내용을 종종 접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먼저 전자레인지의 전자파는 2450MHz의 주파수와 전자레인지를 작동시키기 위한 이 안에서 60Hz가 발생하게 됩니다. 60Hz 전자파는 이렇게 일부 방출되긴 하나 인체에 영향을 끼치기에는 미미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변압되는 과정에서 60Hz의 전자파가 평소보다 높게 발생할 수 있고 오래되거나 고장난 경우 외부 방출량이 늘어나 30cm 이상 떨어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끝으로 저희가 전자공학에 대해 사람들이 어렵다는 편견과 일상에서 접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 이런 주제를 고르게 되었고, 내용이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재밌고 흥미로운 영상이 되었기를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